근데 나 이렇게 잔잔하게 말하는 게 좀 적응이 안 돼가지고 좀 어색하고 텐션도 낮아가지고 걱정했는데 그래도 재밌게 봐줘서 다행입니다.
성시경 잘 자요 잘 어울릴 것 같은 목소리야.
성시경 잘 자요가 뭐야? 성시경 잘 자요.
생명이잖아요. 그래서 왜 섹스는 몸이 하나가 되는.
네, 이제? 응? <laughs> 아니 성시경 잘 자요 쳐서 영상 들어갔는데 이런 영상이 나오는데요?
히나 변태.
<laughs> 아니 잠깐만. 아니 나 이거 진짜 억울함. 아니 이거 진짜 성시경 잘 자요 쳤는데 이 영상이 제일 첫 번째 나. 아 잠깐만요.
히나야, 평소에 듣는 건 방송에서 안 나오게 조심하라니까.
아니 이거 봐. 아니 이거 들어간 거야 이거.
새벽 3시인데 잠이 확 깨네.
우리 보고 변태라더니 진짜는.
이 첫 번째 거 들어간 거야. 성시경 잘 자요 쳐서.
뭘 보고 다니는 거니? 드디어 본색을 드러냈구나.
아니 아니에요. <laughs> 아니 겠냐고요.
히나님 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 내가 너네냐고요.
시즌2.
아니 몰랐어요. 아니 이거 진짜 몰라.
히나야, 크크 나 얼굴.
이거 첫 번째 영상에 성시경 잘 자요.
히나야, 우리가 아무리 친해졌다고 해도 히나, 오늘 19금 트레일러 보더니 엔딩을 19금으로 하려고.
아니 제목이 성시경 잘 자요예요. 제목이 성시경 잘 자요라서 난 그냥 진짜 이건 줄 알고 튼 거예요. 네 얼굴. 아니 그래서 뭐냐고, 뭐 들어야 되냐고. 이건가?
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잘 자요.
<laughs> 이거야?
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잘 자요.
그냥 평소 말하는 톤인데?
다음에 또 놀러 오겠습니다. 즐거웠습니다. 좋은 밤 되시고요. 잘 자요.
아, 요런 톤이구나. 이게 라디오. 잘 자요. <laughs> 잘 자요. 다들 좋은 밤 되시고요. 잘 자요. <laughs> 아, 오글거려. 잘 자요. 잘 자요.
잘 자요. 잘 자요. 해동아 잘 자. 오늘 일 끝나면 연락할게. 잘 자.